세월, 개 그리고 나. 전쟁시 부산 피난 시절 당시 서면이고 지금은 부전동 어느 산자락 밑에 미군이 지어준 천막에서 살 때부터 개는 우리와 같이 있었습니다. 전쟁 후 서울로 와서 집을 지은 후 집에서 처음 온 개는 진돗개 잡종 해피였습니다. 다음에 육십여 년 전이라 기억이 희미하지만 순종이 아닌 스피츠가 이런 일을 벌였습니다. 칠십삼 년경 입양한 코코스파니엘 귀돌입니다. 집안의 귀염둥이 나이가 먹어가며 천덕꾸리로 바뀌고 아버지가 돌아가시고는 개도 눈빛이 더욱 슬퍼졌습니다. 열 살쯤 살았죠. 팔십오 년경 입양한 치와와입니다. 어머니의 결벽증으로 개를 실내에서 키우지 못하고 나름 적응하여 옆집 큰, 큰 암캐에 마실도 다녔습니다. 팔십칠 년 이사가면서 옆집에 주고 왔습니다. 팔십구 년 겨울 명동 지하상가에서 술김에 샀습니다. 포인터죠. 집에 있던 말티스를 자기 엄마로 아는 놈입니다. 부쩍 커버린 바람에 농장하는 분한테 주었습니다. 새끼도 낳고 잘 살았다고 합니다. 새집 짓고 이사한 기념으로 친구들이 사준 말티스 한 쌍입니다. 안달 복달로 명명했는데 복달이가 대문 아래로 나가버리고 안달이가 남아 커서 새끼를 낳았습니다. 추석날 잠실 사촌형 댁에 가서 가져온 강아지 포메라니언입니다. 엄니 천식 유발범인으로 의심되어 친지에게 주었습니다. 예전 개 전문 분양점 퇴계로에서 샀습니다. 바셋하운드죠. 집에 온 후 바로 병으로 병원에 입원한 후 십 일 정도 있다 갔습니다. 구십 년도 중반 울릉도 친구 이장인의 옆 교회에서 두 차례 만에 얻은 강아지 시추입니다. 오래 살았고 계룡 정원 카페에서 살다가 행방불명이 됐죠. 퇴계로에서 집사람이 한 번에 꽂혀 사오고 바로 마스크 오브 조로의 조로로 이름을 지은 아메리칸 코코스파니엘입니다. 서울서 살다 계룡으로 옮겨 새끼를 세 배, 열다섯 마리를 낳았습니다. 그의 새끼 꼬실입니다. 조로와 강아지 여섯 마리입니다. 조로 새끼 이름은 발입니다. 애교 만점이었는데 큰 다음 사고사로 죽었습니다. 계룡 근처에서 오골계 전문집을 하는 지인이 우리 집 환경에 더 맞겠다고 보내준 개입니다. 그레이트 피레니즈죠. 며칠 풀어주고 적응이 되었다고 생각했는데 일주일 만에 가출하고 말았습니다. 제주로 왔습니다. 개를 더 이상 키우지 않는다고 삼 년을 버티다 손주들 때문에 다시 시작했습니다. 집 짓느라 알게 된 용접사 사장네서 동전 몇 개 주고 가져온 온갖 잡종 강아지 종다리입니다. 종다리는 종달리에서 살았었죠.